에스엔에스로 가볍게, 말씀으로 강하게, 천구백삼십 말씀 묵상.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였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창세기 십일 장 삼십일 절. 우르, 갈대아인이 모여 사는 거대하고 풍족한 도시, 동시에 우상이 만연한 도시. 유대교의 전통에 따르면 우르에서는 불을 우상으로 섬겼다고 합니다. 데라의 아들 하란이 우르에서 죽은 이유는 불을 섬길 것을 요구하는 우르 사람들 앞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며 우상 숭배를 거절했기 때문이라고 전해집니다. 성경에는 자세히 나와 있지 않아 확실하게 알지는 못하겠지만 확실한 것은 우르가 결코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 도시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데라는 하나님과 동행할 수 없는 우르를 떠나 가나안을 향해 기약 없는 여정을 시작합니다. 데라의 결단은 하나님과 동행하고자 하는 처절한 몸부림이었습니다. 죄로 가득한 우르에서 성결하게 살기는 불가능합니다. 성결하게 살지 못하면 하나님과 동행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지 못하면 하나님이 베푸시는 복을 결코 누릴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해 우르에서의 생활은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없는 것입니다. 죄 속에서 살면 나도 모르게 죄에 대해 무감각해집니다. 남들 다 하는 일이라며 죄가 죄인 줄도 모르고 살게 됩니다. 그러나 죄가 무엇인지 결정하는 기준은 주변 사람들과 사회의 행동이나 생각이 아닌 하나님입니다. 복을 받는 자리는 따로 있습니다. 지금 있는 그곳이 복을 받을 수 없는 곳이라면, 죄로 가득 차 죄를 죄로 생각하지 않는 곳이라면 그곳이 아무리 풍족하고 넉넉한 곳이라고 하더라도 떠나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합니다. 데라가 우르를 떠나 그의 아들 아브람이 모든 그리스도인의 믿음의 조상이 된 것처럼 말입니다. 에스엔에스로 가볍게, 말씀으로 강하게, 천구백삼십 말씀 묵상.